너네가 필기한 거 쌤이 필기할 때 이렇게 분석해줄 때 고쳐. 알겠죠? 그 분석할 때 그래서 연필로 하는 게 좋아. 봅시다. 지문. A cell is the smallest unit. 세포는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Of an animal's body. 동물이네. 동물의 몸에서 가장 작은, 이렇게 최상급 표현이죠. 이렇게 최상급 표현 나올 땐 이 앞에 the도 쓴다. 가장 작은 단위다. 동물의 몸에서. In your body. 너의 몸에서, 너의 몸속에서 there are a huge number of cells. 뭐뭐가 있다. 그래. 얘 주어가 요 주어까지 해서 여기서 끊어야 돼. 이렇게 끊는 게 좋아요, 해석할 때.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수의 세포들이 있다. 이러시면 돼요. 자, 여기 are가 왜 나왔냐면 주어가 your cells여서 그렇습니다. 복수라서. Cells grow. 세포는 자라요. or 또는 become sick. 아파진대요. 뭐요? 동사가 두 개 나왔네? or로 병렬됐어. 첫 번째는 자라다. 두 번째는 become 되다. 야, 아파진다. Just like people do. 단지 또는 여기서 just는 딱 이래도 되고 딱. 딱 인간처럼. 인간이 그러는 것처럼. 자, 이런 do가 우리가 대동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가 대명사 하면 뭐야? 대명사. 뭔지 알아?
대신하는
어, 맞아. 대신하는 명사야. 명사를 대신하는 거야. 우리나라에는 개념이 없어. 자, 봐봐. 내가 야, 시원이가 겁나 맛있는 거 먹었대. 얘기했어. 근데 이제 놀란 거야, 환희가. 근데 갑자기 환희가 그녀가 이지랄. 그러면 <laughs> 이상하잖아, 그지? 시원이가 이러지. 우리나라에서는 이름을 한번 쓴다고 해서 계속 이름을, 그러니까 대명사를 쓸 필요는 없죠. 시원이가 뭐 했대? 어, 시원이가? 어, 시원이가 뭐 했대? 밥 먹었대. 영화 봤대. 계속 시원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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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잖아. 이해돼요? 우리나라 말에는 대명사가 잘 안 없어. 말할 때나 뭐 쓸 때나. 근데 얘네는 그런 걸 쓰죠. 동사도 마찬가지. 이 동사는 대신 쓰는 거를 대동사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해요. 우리나라에서도 써요. 그지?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미국 이 영어만큼은 안 쓰는 것 같아. 예를 들어 시원이가 밥 먹었어. 나도 했어. 미친놈 같지 않니? 그지? 나도 먹었어 라고 하지. 우린 동사를 그대로 쓰죠. do나 does 이런 거 안 쓰고. 아무튼 얘 대신 쓴 거야. 근데 조심해야 될 거. 왜 do냐면 일단은 수일치 하셔야 돼요. 얘가 주어겠지?
그래서 이 like가 전치사가 아니라 여기서는 접속사처럼 쓰인 거예요. 주어, 동사. 사람들이 그러는 것처럼. 뭘 그래. 여기서 받은 거는 얘예요. grow랑 become이에요. 그래서 일반 동사를 대신했기 때문에 do라는 동사가 쓰인 거야, 대동사로. 근데 만약에 앞에가 be동사였어. 그럼 be동사가 와요. 조동사였어. 그럼 조동사가 와요. 이게 중요해. 앞에서 뭔 동사가 나와서 대동사로 뭐가 쓰이는지 요거 체크할 줄 알아야 돼. However, 고등학교 때 나와. <clears throat> 하지만 did you know? 너는 알아? 물어보는 거지. 동사가 이렇게 두 개예요. 지금 질문하는 표현이라서 너는 아나요? That 이게 목적어죠. 여기서부터 땅 하고 목적어. 문장이 목적어 이렇게 하나의 통째로 이렇게 하나의 역할을 할 때는 주어가 동사하는 것을 이러면 돼요. 주어 동사에서 끊는 거야. 몇몇 세포들이 죽인다는 것을 알아요? 이거예요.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이 목적어죠. To help other cells, 다른 세포를 돕기 위해서. 얘는 목적의 용법이에요. to부정사. 다 뜯어주는 거야, 지금 문장. This is very common. 이것은 아주 흔해요. Why would cells? 얘가 동사겠지. Would랑 여기서 decide가 동사예요. 그리고 주어는 어디 갔냐? 어, 여기 있다. Cells decide to die. 얘가 to부정사가 목적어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왜 cell이 결정을 하냐는 거예요. To die. 죽도록, 죽기를 결정하냐. 왜? 스스로 죽이는 거니까. 왜 죽도록 결정할까? 라고 물어보는 거지. Some cells, 몇몇 세포들은 kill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죽여버려요. To get rid of, 얘도 목적어야. 제거하기 위해서. Useless body part. 여기서 useless는 쓸모없는 이런 거예요. 쓸모없는 신체 부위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죽여버린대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이런 걸 이제 연결사라고 하지. 이게 너네 고등학교에서 되게 중요한 애예요. 왜냐면 우리가 고등학교 지문에서는 너네가 어, 이런 소리구나 이해가 안 돼. 근데 요 for example이 나오잖아. 그때부터 이해가 돼. 그래서 되게 중요한 애예요. 그 본문 파악할 때. 내가 좀 이따 이거 보여줄게. Tadpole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올챙이요.
어, 미친. 올챙이래요. 올챙이가 have tails, 꼬리를 가지고 있어요. However, 아, 뭔 내용 나올 것 같아.
반대. 뭐가?
아니, 그 however 생각하지 말고 지금 올챙이 얘기가 나왔잖아. 근데 그 이전에 뭐가 나왔냐면 세포가 스스로를 죽여버린다 그랬어. 왜 그러냐면 불필요한 신체를 없애려고, 제거하려고. 자, 올챙이가 나왔어. 뭐야?
꼬리를 없애.
그래, 꼬리 자르는 거 나오는 거야. 아니, 아니, 자르는 게 아니죠. 꼬리가 이렇게 없어지잖아. <laughs> 꼬리 왜 잘라? 미안해요. However, 얘도 되게 중요한 연결사다. 왜냐면 앞뒤 내용이 바뀌거나 내용을 추가하기도 해요. Frogs, 개구리들이 no longer, 얘는 더 이상 동사하지 않는다. 한꺼번에 해석해야 돼. 개구리들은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는다. 꼬리를. 그 꼬리가 없어졌다는 소리죠. So, 그래서 얘는 마무리할 때 쓰는 연결사죠. So the tail cells, 꼬리 세포들이 kill, 죽여버린대요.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죽여버린다. And, 그리고 the tail, 꼬리는 disappear, 사라져요. 없어진 거지? 자른 게 아니고. Other cells, 다른 세포들은 choose, 고른다. To die, 뒤질 것을 골라요. Because they aren't healthy. 들어와. 그것들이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가서 책 펴. 건강하지 않으면은 죽는데. 이렇게 아플 바에는 죽자. 약간 이런 느낌이네. 좀 잔인하다. Sick cells, 아픈 세포들은 don't want to affect. 자, don't want to affect. 요거 want to 나오면은 뒤에 동사까지 한꺼번에 해석하는 게 좋아. 이 to부정사 하기를 원하다야. 근데 don't잖아. 그 to부정사 하기를 원하지 않는다야. 영향을 주기를 원하지 않는다. Other healthy cells. 다른 건강한 세포들에게 영향 주는 것을 원하지 않는데 around them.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건강한 세포죠. So, 그래서 they kill themselves. 그들은 죽여버린대요. 그들 스스로를. That way. 얘도 연결사 같은 애예요. 그러한 방식으로 they prevent, 그들은 예방한다. Viruses, 바이러스를 예방한다. 오, 또는 diseases, 질병들을 예방한다. From spreading, 퍼지는 거로부터 예방한다. 자, 이렇게 from ing 나오면 you prevent 다음에 from ing 나오면 한꺼번에 알아둬야 돼. 요 ing 하는 거로부터 예방하다 아니면 막다 이래도 돼. Like this. 이처럼입니다. 얘도 연결사 같은 거예요. 이처럼 cells can do. 세포들은 할 수 있다. Much remarkable. 그러한, 이렇게 해석하면 돼. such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다. 이거 thing 해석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 thing 뭐야?
그러니까 물건 이렇게 알고 있잖아. 그럼 여기다 물건을 대입해 보면, 내가 대입해 볼게. 세포들은 할 수 있다. 그러한 놀라운 물건들을. 좀 이상하지? 그러니까 thing을 너네가 여러 개를 알고 있어야 돼. 물건도 맞아. 틀린 게 아니고 일도 되고요. 상황도 돼요. Everything changed 하면 여기선 상황이에요. Everything changed. 모든 게 변했어. 어, 물건 아니에요. 상황이 변했다는 소리죠. 상황도 되고 일도 된다. Nothing to do 뭐 그런 거 있잖아. 할 일이 없어. 그런 표현들. For our bodies. 우리의 신체들에게 굉장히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대요. 이 위해서라고 할게요. for는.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재귀대명사는 좀 이따 설명. 자, 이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거 뭐야, 효린아?
네? 3번이요.
3번이요. Why cells kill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왜 죽여버리냐? 어때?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계속 죽여버린다. <laughs> 계속 나왔죠? 자, 1번부터 해석을 해줄게요. The spread of viruses. 바이러스의 확산. 있었지? 근데 주제는 안 된다. 주제는 전체를 아울러야 돼요. 제목은. 2번. The life cycle of cells. 삶의 주기예요. 삶의 주기 of cells. 세포의 삶의 주기. 어떻게 체세포 분열을 해서 그게 어떻게 죽고 이런 거에 대한 내용. 죽는 건 나왔어. 근데 얘가 분열되는 거 그 내용이 주가 아니죠. 세포가 어떻게 생겨나가지고 어떻게 죽고 이게 주가 아니야. 그죠? 왜 죽는지죠. Various types, 다양한 유형들 of body cells. 신체 세포들의 다양한 유형. 아니죠? 다양한 유형? 이거 고등학교 과정에서도 안 나올걸? 너네 배우는 게 그거 배울 거야. 체세포랑 생식세포. 이렇게 두 개 배울 거예요. How to get rid of. 이게 get rid of 이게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제거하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제거하는지 아니면 그냥 방법 이래도 돼요. How to면 제거하는 방법 useless cells. 야, 이거 아낄 수 있지. 근데 이거 하면 뭐가 안 들어간 거야? 이게 빠졌잖아. 이거 빠졌지. Useless cell은 있었어. 있었는데 얘가 없었다고. 그래서 전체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이게 웃겨? 독특한 취향이에요. 자, 2번. 뭐야, 시원아?
저 못 풀었어요.
뭐야? 예? 지금 풀어보자.
시간 5초 줄게요.
2번. 아니, 4번.
4번. 문제를 보니까 바이러스나 질병이 우리 몸에 퍼지지 않는 이유. 4번. 병든 세포들이 건강한 세포들에 의해 회복되기 때문에. 어? 아닌데. 병든 세포들이 이런 거 안 했는데. 스스로를 죽여버렸는데.
5번.
5번. 시간이 지나면서 스스로를 치료하기 때문에. 죽을래? <laughs> 3번.
3번.
건강한 세포들이 바이러스를 공격하기 때문에. 와, 갑자기 이게 면역세포가 나와버렸네. <laughs> 그런 거 없었는데? 도박하지 말자고. 제 얘기를. 다시 두 개 중에.
1번.
아, 이건 맞췄다. 다행이다. 네, 병든 세포들이 스스로 죽기 때문에. 그죠? 두 번째 거 병든 세포들이 서로를 죽여 갑자기 둘이 싸우는 이런 거 아니죠? 이상한 소리예요. Fuck you. 3번. 이 글을 다음과 같이 요약할 때 빈칸에 알맞은 말을 본문을 찾아 쓰세요. Cell in our body kill themselves. 야, 이건 뭐 들어가야 돼, 화나?
Useless.
Useless. 또.
Sick.
아, 이제 중요한 포인트를 이렇게 땅땅 찾았네. 잘했어요. 응? 맞아요. 시원이 이거 하나만 더 해보자. 나는 너한테 화난 게 아니야. 나 자신한테 화. 보통 개소리지 이런 말 하면 그냥 너한테 화난 거야 이런 말 하면 누가? 네.
B.
여기 B가 어디 있어요? 아, with me. 이렇게 I'm angry with me. 그러니까 나한테 화난 거야. 그러니까 재귀대명사를 알려줄게. 재귀대명사가 뭐냐면 행동을 하는 게 우리가 이제 보통 동사라고 알고 있잖아. 이거에 대한 주어가 있고요. 이거의 대상이 있어요. 얘 두 개가 같으면 재귀대명사를 써요. 갑자기 그 이쁜 짓 그런 거, 아, 그런 거 아니지? 내가 갑자기 뭐 집어 던질 수도 있어. <laughs> 하면 안 돼. 네. 어이구야. 그런 거 하면 안 돼. 없을 때, 나 없을 때. <laughs> 네. 해도 돼, 해도 돼. 자, 주어랑 대상이랑 같을 때요. 근데 봐봐. 이게 지금 얘가 화났지? 지한테 화났지? 화난 행동이랑 주체랑 그 화나고 있는 그 주체 그거랑 대상 나랑 같죠? 뭐 써야 돼? 왜 이렇게 뭐 구호를 했네. 뭐야?
Me.
Me. 아우, 세상에. 자, 이거는 재귀대명사가 아니고요. 셀프를 붙이셔야 돼요. Myself. 네. 그는 혼잣말을 했다. 이거 내가 할게요. He spoke to himself. 미쳤나 봐요. 그죠? 중얼중얼중얼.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23번 할 건데, 야, 내가 좀 공지를 하자. 단어 뭐 해야 돼? 단어 뭐 해야 돼?
하나요?
이거 뭐 해야 돼? Readers Bank. 우리 다음 시간에 23 할 거지?
네.
그럼 단어를 뭐 해야 되냐면 얘를 가운데로 놔. 다음에 해야 될 게 23이면 지난 시간에 한 거, 다음에 할 거, 그리고 하나 더. 이렇게 세 개 하시는 거예요. 단어. 그리고 문장도 똑같이 하는 거야. 문장도. 했어, 오늘?
네.
어우.